관세음보살. 국내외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제시하는 한자성어는 질자 추자야 양자지부질입니다. 질투하는 자는 못난 자이니라, 잘난 자는 질투하지 않는다라는 뜻으로 제가 직접 만든 글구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질투하는 자는 못난 사람입니다. 잘난 사람은 질투하지 않습니다. 깊이 음미해 보시길 바랍니다. 법문을 시작하겠습니다. 육조 혜능대사는 오조 홍인대사로부터 은밀히 법을 물려받았습니다. 그것도 행자의 신분으로 글도 모르는 무식꾼인 24살 젊은 청년이 짊어져야 할 법의 무게가 가혹하리만큼 무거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우리는 지금 혜능대사에 대해서 공부하는 중입니다. 혜능대사는 전 중국인들이 존경하는 인물 중 한 분입니다. 우리 전 불교 교단사에서도 이런 획기적인 인물은 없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혜능스님 같이 핸디캡이 많은 인물도 견성성불하여 제6조가 되었는데 이 방송을 듣는 엘리트 불자들이라면 정진해서 이루지 못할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 제6조가 된 혜능대사의 법을 물려받은 이후 인생은 더욱 파란만장하였습니다. 온통 시기 질투뿐이었습니다. 이런 맥락에서 정법을 물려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정법을 유지 계승해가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를 이해할 수 있을 만한 얘기들을 좀 해보겠습니다. 스승 오조 홍인대사는 부처님으로부터 비롯된 가사와 발우를 혜능행자의 걸망에 넣어주었습니다. 그리고는 고향 땅 영남으로 가라라고 명하십니다. 또 직접 새벽바람을 가르며 제자 혜능을 구강까지 안내했습니다. 지금도 다리품을 팔아서 확인해보면 동선사에서 구강까지의 거리는 10km쯤 됩니다. 스승은 직접 배를 몰아 제자를 건네줍니다. 그 옛날의 구강 나루터에는 강심사라는 작은 절 하나가 있어서 그때의 이야기를 자세히 들려주었습니다. 아무튼 스승 홍인대사가 직접 구강을 건네주니 혜능행자는 남쪽으로 남쪽으로 내달렸습니다.
구강은 실제로 보면 수량이 많고 폭이 넓은 강입니다. 한편 통선사에서는 가사와 발우, 즉 의발을 탐낸 무리들이 앞다투어 혜능의 뒤를 쫓았습니다. 약 한 달이 넘게 걸려 혜능행자는 남북의 분기점인 대유령 고개를 막 넘어섰습니다. 요즘은 대유령이라는 이름보다는 매화나무가 많다 해서 매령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제가 초가을에 이 매령을 넘는데 이쪽과 저쪽의 공기가 달랐습니다. 저 뒤쪽에서 누가 고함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혜능행자가 돌아보니 사품 장군 출신의 혜명스님이었습니다. 노행자, 혜능, 당장 의발을 내놓거라. 혜능은 의발을 바위 위에 올려놓고 풀숲에 몸을 숨겼습니다. 혜명스님이 곧 이르러 의발을 들어 올렸으나 꿈쩍도 하지 않았습니다. 혜명스님은 갑자기 당황하여 혜능행자를 부르며 크게 소리쳤습니다. 노행자님, 나는 법을 위하여 여기까지 온 것이지 가사 발우 때문이 아닙니다. 한번 나와 보시게. 잠깐 여기서 재미있는 얘기 하나를 해드리겠습니다. 영천에 가면 할매돌이라는 것이 있는데 할매돌은 점을 치는 돌입니다. 할매돌은 6, 7살의 아이가 들어도 들릴 만큼 작은 돌입니다. 그런데 자기 소원을 간절히 마음속으로 다짐하고 돌을 들었을 때 성인 10명 중에 두세 명은 돌을 들지 못합니다. 희한한 일이지요. 우리 이곳 K붓다 빌리지 감포도량 산중절 마당인 성취동산에도 소원돌이라고 이름 붙이고 돌을 하나 갖다 두었는데 역시 10명 중 두세 명은 아예 들지를 못합니다. 심리적인 작용이 가장 큽니다. 아무튼 영천의 할맷돌이나 감포도량의 소원돌의 원조는 노행자 혜능의 가사발우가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사실 가사발우의 무게는 1kg이 채 나가지 않습니다. 그런데 사품 장군 출신의 혜명스님이 들지 못했다는 것이 말이 됩니까? 우리 불자들이 영천 할맷돌과 우리절 마당의 소원돌을 체험해 보시면 이해가 갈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노행자인 혜능이 풀숲에서 나오자 혜명스님이 예를 갖추며 말했습니다. 행자님, 바라건대 나를 위해 법을 설해 줄 수 있겠습니까?
혜능행자는 차분히 말했습니다. 선도 생각지 말고 악도 생각지 마십시오. 불사선 불사악하십시오. 바로 이러할 때에 무엇이 혜명스님의 본래 면목입니까? 혜명스님이 그 말 끝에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제가 동선사 홍인대사 문하에 있었으나 실로 본래 면목을 살피지 못했는데 이제야 참된 가르침을 받습니다. 마치 이것은 물을 직접 마셔봐야 차가운지 더운지를 스스로 아는 것과 같은 체험의 도리임을 깨닫습니다. 이제부터 노행자님은 저의 스승이십니다. 이에 혜능행자가 담담히 말했습니다. 만일 그렇다 하더라도 그대와 나는 함께 홍인대사를 스승으로 삼으면 될 일입니다. 아무쪼록 참마음의 자리를 잘 지키길 바랍니다. 혜능행자는 혜명스님에게 돌아가는 길을 안내해 주고는 헤어져 조계사 쪽으로 향했습니다. 혜명스님은 이후 법을 가르쳐준 스승과 이름을 같이 쓸 수 없다 하면서 자신의 이름인 혜명을 도명으로 바꾸었다고 합니다. 제가 15년 전쯤에 의발석을 찾아갔을 때 혜능행자가 몸을 숨겼던 그 수풀에는 한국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야생화가 절비하였습니다. 그중 상사화가 돋보였습니다. 상사화를 피안화라고도 하는데 여기서 제대로 그 이름값을 하는 듯 보였습니다. 법을 그리워하고 저은득 즉 피안을 염원하는 마음이 산천에 가득하였습니다. 이런저런 생각을 해서 이곳 K붓다빌리지 간포도량에 상사화 구근을 33포기 사다가 심었더니 꽃이 필 때면 환한 도량이 더욱 환해집니다. 절안의 상사화는 특별히 피안화이니 시간 내에 꼭 이곳에 와서 보시고 피안의 세계를 만끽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얘기는 여기서 줄이겠습니다. 다시 한번 들어보시길 바라며 흥미진진한 육조 혜능스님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이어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공지사항입니다. 제가 늘 5대 수행에 대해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5대 수행이라고 하면 독송사경, 관음정근, 절 및 예배, 참선 아닙니까? 이 5대 수행은 매일 한두 시간은 꼭 하셔야 합니다. 그래야지 업장소멸하고 또 중생으로 살아가면서 소원도 다 성취할 수 있습니다. 직접 수행하기가 힘들면 제가 올려둔 독송을 꼭 좀 듣기라도 하시길 바랍니다.
끝으로 발보리심진언을 세 번 외우겠습니다. 옴 모지짓다 못다 바나야미. 옴 모지짓다 못다 바나야미. 옴 모지짓다 못다 바나야미. 건강하시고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관세음보살.